가는 베실로 관을 만들고 금실로 장식을 하면서 금띠를 안면에 두를 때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히브리어를 쓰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의롭다라고 칭해진 우리에게 하나님의 향하신 뜻은 뭐냐면은 거룩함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이게 무슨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성결한 마음으로 와서 예배를 드릴 때 주님이 이 예배를 받으시고, 그 다음에 성결하게 기도를 드릴 때 기도도 들어주시고, 그리고 예물도 받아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영적으로 거듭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이 완전한 중생의 체험을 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세상으로부터 구별되어야 된단 말이에요. 구별되는 게 거룩이거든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영적 대사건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변화를 받을 때 비로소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신 온전한 뜻이 발견되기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들이 영이 맑고 깨끗해져야 그때부터 하나님의 선하시고 올바른 것들이 만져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게 만져져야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 나라가 새롭게 시작될 수 있다는 사실들을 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변하지 않고요, 내가 새로워지지 않고는 여러분들 이 시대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들이 어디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참 우리가 안심이 되는 것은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뜻은 성경에 기록되어서 누구나 다 알 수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우리가 참 하나 잘한 것은 뭐냐면 예수 믿는 거예요. 저는 이 세상에 가장 좋은 게 예수 믿는 겁니다. 뭐냐면 이 영생의 비밀한 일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는 거예요. 교회가 바른 복음을 가지고 다시 나갈 때 다시 한번 이 망령 띄고 추하고 더러운 세상을 새롭게 치료하고 고칠 수 있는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 내가 막 여러분들 대단한 것처럼 떠들고 뭐 엄청난 존재인 것처럼 말하지만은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게 나예요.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이 기뻐하면 사는 거, 쉬지 말고 기도하는 거 사는 거, 그리고요 범사에 감사하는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여러분들 성경을 많이 읽어보다가 분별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이 생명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아무리 이 모든 것들이 없어도 여러분들 다 주님이 지금도 먹이시고 살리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 발견되어지면은 하박국처럼 이런 노래를 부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노래를 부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다가 영광 중에 주 앞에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